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네, 오늘은 사랑하는 어머님의 에, 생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 오늘 또 연구소에서 연구를 하느라고 좀 늦게 끝났습니다. 오늘은 에, 에, 전부 출제자들 이름이 암호로 되어 있는데요. 어, 에, 우리 어떤 출제자 선생님의 원고의 조판, 제일 처음 이제 시험지 형식을 가지고 조판본이 나왔는데 그 조판본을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십 분까지 검토를 했는데 에, 완료하지 못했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초, 초발, 초벌 검토가 다 끝나가지고 조판본이 나온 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림이라든가 발문이 완성되어졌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조판본 첫 번째 검토였는데 하루 종일 걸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 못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이제 모의고사가 만들어지고 왔다 갔다 피드백을 여러 번 해가지고 완성본이 만들어지는데, 예, 중요한 것은 이 모의고사를 전부 다 엎고 다시 또 난이도를 조정해야 되는 엄청난 이 일을 지금 우리 이 대통령께서 수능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라는 말씀 때문에 에, 험난한 작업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에, 참고로 에, 저희 이제 카카오톡 친구들은 천 명이 넘는데요. 어제가 아, 고재근 저의 에, 생일이었습니다. 에, 저의 생일은 음력 오월 십오일 어제죠. 그리고 오늘은 음력 오월 십육일 어머님 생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어제 카카오톡을 통해서 생일임을 알게 된 지인들과 가족들이 선물을 많이 쏘셨습니다. 에, 그래서 또 제가 아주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에, 특히 에, 오늘 에, 우리 연구소에서 같이 근무하시는 구독자, 아, 애청자 신땡땡님께서 제 생일을 음력 사월 십오일인 줄 아시고 한 달 전에 생일 선물을 보내셨는데, 에, 그 생일 선물을 오늘 어머님 케이크 사는데 썼습니다. 물론 어저께 제 생일 때도 많은 분들이 케이크를 보내주셨습니다만은 그 케이크는 어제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케이크 커팅식을 하지 않고, 에, 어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예, 그러나 전혀 아쉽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구독자이면서 우리 또 안땡땡님께서 한우 일 등급 어, 세트 일 킬로그램이 넘는 것 같던데요. 예, 수입산 아니고 한우로 또 보내주셔가지고 조만간 한우 먹방을 진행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사실은 이제 어제는 어머니께서 팔순이 넘으셨는데 카톡으로 생일 축하한다고 하시고 아들로 태어나줘서 감사하다라는 멘트를 뭉클하게 받았습니다. 또 저는 또 오늘 답례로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에, 그래서 하루 사이에 어머님과 저와의 카톡 대화를 주고받았고, 에, 저녁 일곱 시에 조촐한 가족들이 모여서 생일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꼭지가, 아, 두 번째 테마라고 할게요. 에, 두 번째 테마, 에, 두 번째 테마는 이런 이야기죠. 에, 우리 대통령께서 어, 저한테 정치적인 성향을 물어보지 마십시오. 그냥 중립입니다. 에, 대통령님이라고 저는 계속 존칭을 썼고요. 에, 중요한 것은 이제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수능 등급이 과목별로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있다는 등급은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표준 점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물리 과목에 일 등급을 맞았다, 화학 과목에 일 등급을 맞았다, 물리 이 과목에 일 등급을 맞았다, 지구과학 이 과목에 일 등급을 맞았다. 이게 표준 점수로 환산을 하면 같은 일 등급이라도 표점이 다릅니다. 표준 점수가. 그래서 육 평 같은 경우에 지구과학 이가 구십팔 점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다른 원 과목 같은 경우는 거의 육십구 점, 칠십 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만점을 맞아도 지구과학 이를 선택한 학생들, 물리 이를 선택한 학생들이 대학 입시에 반영되는 표준 점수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하기 때문에 지금 육 평 이후에 대통령님 발표 이후에 어떤 일들이 수험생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냐면 이 과목을 선택하자. 물투 인원은 밝힐 수 없습니다만은 아주 학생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강남대성 북악 에스 투 재정반에서 물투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월 달부터 개강 때부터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예, 이제 물투를 선택하겠다라는 학생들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제가 인원은 정확하게 밝힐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학원이 물투를 사실은 개설하지 않았는데 개설을 요구하는 학원들도 있습니다. 제가 어디라고 밝힐 수는 없는데. 그래서 어, 투 과목의 수요가 어, 표점 대박이라는 에, 미명하에 지금 많은 선택자들이 투 과목을 다시 선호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어, 엄청나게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과거에 투를 했던 친구들이 그 표점의 욕심 때문에, 그 전략적 선택 때문에 예, 투를 다시 선택하겠다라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아마 저도 또 반이 한 반이 추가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생각이 예, 오늘 드는, 그리고 오늘 실제적으로 제가 요청을 받았고요. 어, 그런 상황이라는 거, 입시에 관계된 내용들을 제가 브리핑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에, 이제 공정수능 점검위원회라고 그래가지고 말 그대로 정말 킬러를 내지 않았는지 그거를 또 검사하는 선생님들을 모집한다는 공고도 떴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에, 이번 수능은 어떻게 보면 지금 진짜 안개 속이다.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킬러를 배제한다고 했지만 수험생들은 정말 키제가, 킬러가 배제될지 특정 과목만 배제되는 것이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구평을 봐야지 알겠다라는 건데, 예, 참 안개 속입니다. 이제 이제 백사십여 일도 안 남았어요. 백삼십 한, 한 오 일 정도 남는 그런, 예, 상황인데요. 아, 정말 안개 속으로 걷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테마는, 예, 우리 대성학원에 관계된 이야기인데요. 이 대성학원은 아, 정말 운이 조-, 좋은 건지 이번에 사교육 카르텔 단속, 뭐 땡땡 인재, 뭐 땡노학원, 뭐 땡가 스터디, 뭐 이런 데가 전부 막 언론에 막 집중적으로 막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 지인들도 가족들도 니네 학원은 괜찮냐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학원은 아직 조용합니다. 예, 아주 조용해요. 그래서 이게 기쁜 건지, 예, 안도해도 되는 건지 아직은, 예, 무슨 단속이 나왔다 이런 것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용하게 우리 학원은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제가, 어, 세 번째 이야기로 드리려고 한 이야기가, 에, 대성학원은 거의 주식도, 주식회사, 어, 마이맥, 에, 디지털 대성이라는 주식도 상장되어 있는, 에, 그런 큰 회사입니다. 에, 말 그대로 그 학원계의 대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에, 아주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재수종합반의 최강자죠. 에, 그런데 이제 에, 제가 이제 경쟁학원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예, 대성학원 선생님들의 복지가 아주 좋은데 그 복지 혜택 중에서 양양에 연수원이 있어요. 펜션 연수원, 그리고 이천, 그리고 어, 제주도하고 홍천은 이제 예, 임대를 해가지고 연수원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과 양양은 완전 대성학원 겁니다. 예, 그리고 제주도하고 이, 어, 홍천은 이제 홍천은 캠핑, 캠핑장을 두 사이트를 임대를 했고요. 제주도도 여러 어, 곳에 예, 연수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연수원을 예약하려면 에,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이 평강사들과 간부들, 평직원들은 한 달 전에 그걸 예약할 수 있고요. 아마 원장님 같은 간부님들은, 예, 실장님, 원장님들은 한 달 반 전에 예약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노고가 크니까요. 근데 아무튼 우리 그 평강사들은 한 달을 이제 전에 이제 그 사이트를 볼 수가 있는데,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 에, 지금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한우리 독서 논술 토론이라는 데도 대성학원 계열이거든요. 예, 그리고 뭐 대성의 계열사가 되게 많은데 그 계열사 직원들이 다 그걸 쓰기 때문에 엄청나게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하나 예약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천을 예약을 했는데요. 대부분 이제 이 휴가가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칠월 말부터 팔월 초, 어, 그때 이제 열두 시인데 저녁 열두 시에 에, 오픈이 되는 게 아니라 낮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딱 들어가면 이제 그게 한 달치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겨우 하나 남았던데 일박 이일로 제가 예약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아무튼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예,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정리하고 이제부터 어머님 생일 잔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자 신땡땡님, 예, 그리고 어제 생일 축하를 해준 모든 구독자님들, 카카오톡 친구들, 지인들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